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하 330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x는 1, 2, 3, 4, 5, 6일 때 이때 함수 fx에서 x로의 함수에서 f1은 지금 짝수이고 그리고 f 세 번 합성한 함수가 x인, 즉 항등함수가 되는 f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1, 2, 3, 4, 5, 6, x에서 1, 2, 3, 4, 5, 6으로 하는데 결국 세 번 합성 함수꼴이 됐으니까 이 지금 세 번까지 써볼 겁니다. 1, 2, 3, 4, 5, 6. 근데 그 중에서 지금 F1이 일단 짝수를 선택해야 되는데, 그럼 F1이 선택할 수 있는 건 짝수 2, 4, 6 중 하나를 선택해줘야 되니 일단 3 combination 1로서 하나를 선택했다고 치자. 그럼 그게 예를 들어서 2를 선택했다고 칠 거예요. 그러면 지금 1은 2한테 다 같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이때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조건인 얘가 세 번 합성한 게 1대1 지금 항등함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2가 1로 가면 그때 지금 다시 1은 2로 가니까 이거는 지금 우리한테 성립하지가 않고요. 그럼 2는 2한테 갈 수 없으니 결국 2는 지금 3, 4, 5, 6 중 하나를 선택해서 지금 골라줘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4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4 combination 1. 그러면 그게 3을 골랐다고 쳐봅시다. 그 상황에서. 그럼 2가 지금 3으로 갔어. 근데 최종 우리는 그럼 이 3은 무조건 1로 가야 되는 거니까 얘는 지금 하나밖에 경우가 존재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3이 1로 가는 경우로서 일단 여기 상황에서는 지금 이제 항등함수가 될 수 있는 경우를 만들어 놨어. 그러면 나머지 이 4, 5, 6 갖고 우리는 여기서도 항등함수가 될 수 있게 만들어준 방법을 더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죠. 그럼 여기에 곱하기인데 이제 추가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 첫 번째는 이렇게 일자로 아예 다 간다면 그때는 결국 얘가 항등함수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일자로 가는 방법 한 가지와, 그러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일자로 갔었을 때가 아니라면 우리는 두 개만 크로스했는지, 그러니까 꼭 이런 식으로 되었었을 때라고 생각한다면 이때는 지금 여기서 항등함수가 되는지 않으니까 이 두 개 크로스는 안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뭐야? 지금 저 위에 모양처럼 세 개가 크로스가 되는 형태로서 이런 식의 형태가 돼야 되고, 그러면 그때 이 4가 지금 고를 수 있는 게 5와 6 둘 중에 하나를 골라주면 되니 지금 여기 상태에서 나는 2 combination 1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가 5를 골랐다고 칩시다. 그럼 이때 이 5는 무조건 누굴 골라줘야 돼? 이때는 4가 아닌 6을 무조건 골라줘야 되니 한 가지와, 그리고 거기 상태에서 6은 다시 4를 무조건 골라줘야 되니까 한 가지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2 combination 1 곱하기 1 곱하기 1이요 라고 지금 쓰여지시겠죠.
그러면 이 경우는 따로 일어나는 거니까 얘네 둘을 더해주면 되고, 그럼 얘는 1 플러스 2, 즉 여기는 세 가지, 그러니까 마지막 나온 요게 세 가지를 곱해줘서 답을 쓰면 되겠구나. 그럼 얘는 3 곱하기 4 곱하기 지금 3으로서 답은 36가지의 함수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2번 문제입니다. 5개의 문자 A, R, C, H, E를 사전식으로 배열했었을 때 85번째 오는 문자열의 맨 끝 알파벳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전식 배열이었으니까 일단 알파벳 순서부터 보면 A, 그리고 C, 그리고 E, 그리고 H, 그리고 R의 순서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우리는 지금 85번째, 그럼 제일 첫 번째 A라는 문자가 왔었다면 나머지 4개들이 순서를 바꾸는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그러니까 얘는 24개가 만들어지고, 그러면 그 다음에 C가 앞에 오는 문자에서도 그때도 여기는 지금 24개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E가 문자가 제일 앞에 왔었을 때도 그때도 지금 여기는 24개가 만들어지겠죠. 그럼 여기까지는 벌써 지금 72개가 만들어졌고, 근데 85번째를 쓰니까 그럼 이때 제일 앞에 문자는 지금 H가 왔을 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HA였었을 때 이때 여기서는 문자가 3 곱하기 2 곱하기 1로서 6개가 더 만들어진 여기가 지금 78번째 문자. 그러면 H 그 다음 지금 C가 왔었을 때 그럼 여기도 6개의 문자가 더 만들어지니 여기는 지금 84번째 문자. 그럼 85번째 문자는 이거 바로 다음이니까 HE, 그럼 그 다음에 A, 그러면 그 다음에 지금 C 그리고 R 이렇게 왔었을 때 얘가 지금 85번째 문자가 되겠죠. 그럼 그 문자에서 맨 끝 알파벳을 물어봤으니 결국 이 문제의 답은 R이요 라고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3번 문제입니다. 1부터 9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9개의 공 중에서 4개의 공을 동시에 택할 때 이때 홀수 적힌 공 2개와 짝수 적힌 공 2개를 꺼내는 경우의 수요. 그러면 1, 3, 5, 7, 9 이렇게 홀수 5개와 짝수 2, 4, 6, 8 중에서 홀수 2개를 꼽자. 그러면 이때 5 combination 2, 그리고 짝수 2개를 선택하자 4 combination 2. 그럼 얘네 둘을 곱해주면 이 문제의 답이겠구나 라고 쓰면 되겠죠. 그럼 5 combination 2는 10이고 4 combination 2는 6이니까 최종 답을 계산한 거는 60이요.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 4번 문제입니다. 어느 학교의 학급 대항 체육대회는 탁구, 농구, 그리고 배드민턴, 그리고 마라톤 순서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근데 다음은 학급 선수를 4경기에 배정하는 규칙인데, 첫 번째, 모든 선수들을 적어도 한 경기에 배정을 해야 되며, 두 번째는 경기에 배정된 선수는 바로 다음 경기에는 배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고서 탁구에는 2명, 농구에는 3명, 그리고 배드민턴 2명, 마라톤엔 3명을 배정을 해야 된대. 그러면 지금 우리는 탁구 자리에 2자리와 그리고 지금 농구 자리에 3자리와 그리고 지금 배드민턴 다음 경기 지금 두 자리와 그리고 마라톤의 세 자리를 지금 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따지겠죠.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이제 뭐냐? 학급 지금 대표 선수 6명을 이 규칙에 따라 내 경기에 배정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단 같은 경기에 배정된 선수들의 순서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서 우린 첫 번째 해줄 거는 그냥 6명 중에서 2명을 먼저 선택을 해주는 탁구 선수를 골라줘도 되겠죠. 그럼 6명 중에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A, B를 골라줬으면 나머지 지금 C, D, E, F가 남았겠죠. 그러면 이 지금 여기서 뛰지 않은 선수들 갖고 여기에 있는 선수를 구성을 해줘야 되니 이때 여기는 그럼 결국 이제 4명 중에서 3명을 뽑아주시면 되겠네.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그 뽑은 게 C, D, E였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그러면 여기에 이제 남은 학생은 그러면 다시 A, B, 지금 F가 남은 상황에서 시작을 해주겠죠. 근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이제 여기 쪽을 생각할 때는 선생님 뭘 생각을 할 거냐? 이 제일 첫 번째 있던 조건, 모든 선수들을 적어도 한 경기에 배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한 번도 뛰지 못한 F에 따라서 신경을 쓸 거야. 그럼 이 배구 경기에 F를 지금 포함을 시켰을 때와 그리고 F를 포함을 하지 않은 경우로 뽑았었을 때라고 생각을 나눠볼게요. 그러면 F를 지금 포함한 상태에서 뽑았다는 건 F를 무조건 뽑아놨으니 두 명 중에 한 명을 뽑아주는 여기는 EC1이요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여기는 F를 포함하지 않는다는 건 A, B 두 명 중에 두 명을 뽑으면 되니 EC2요 라고 해서 여기를 뽑았어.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다시 넘어갔었을 때 보면 이때는 F를 포함한 상태로 뽑았으니까 여기 상황에서 예를 들어 A 그리고 F가 뽑혀져 있었으면 그러면 나머지 B, C, D, E 갖고 학생들을 다시 3명을 뽑아주면 되니 여기는 4 combination 3이요 이렇게 그냥 갖다 쓰면 되겠죠. 근데 두 번째 경우는 뭐야? F를 포함하지 않았대. 그럼 이제 학생들 B, C, 아니 B는 없고 지금 C, D, E, F 이렇게 4명이 남았을 건데 그러면 제일 마지막 경기라도 F는 포함을 시켜줘야 되니 그러면 나머지 3명 중에서 2명을 뽑는 여기는 3C2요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뽑아주니 결국 이야기가 6 combination 2에 곱하기 4 combination 3에 거기에 곱하기 여기서 이때 가지로 따로따로 끊어줬으니 경우가 나눴으면 2 combination 1 곱하기 지금 4 combination 3 거기에 더하기 다시 2 combination 2 곱하기 3 combination 2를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구나. 그럼 6 combination 2는 계산하면 15, 4 combination 3은 4, 거기에 곱하기 여기는 2 곱하기 4, 거기에 더하기 여기는 1 곱하기 3 이렇게 지금 쓰여지겠죠. 그러면 여기는 60, 거기에 곱하기 8 더하기 3이니까 11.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660까지요 라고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수학하 1일학습 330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